자, 노래를 한번 게임에 틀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플레이가 원하는 브금을 하나 찾아주시고요. 저는 이미 찾아서 이미 다운로드 해놨습니다. 여기에 들어가셔서 여기 이렇게 이거, 이거 추가해 주시고요. 칠박스에서 그 다음에 여기에서 설정을 해 주셔야 돼요. 원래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여기에서 이거 하나 추가해 주시고 이것도 플레이인지도 추가해 주세요. 이렇게 간단하게 두 개만 하면 돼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노래가 그대로 나옵니다. 그러면 감사합니다.